자, 지금 딱 4시에 도착했는데요. 빨리 시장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늬오징어 가격 어떻게 해요?
이거는 3호, 나머지 4호.
네. 박스에 어떻게 해요?
요거는 4만 원.
전어네? 사장님, 전어 오늘 어떻게 하나요?
네?
전어 어떻게 하나요? 오늘?
전어 8,000원이요, 키로에.
키로에 8,000원?
예.
골뱅이는 어떻게 해요?
골뱅이는 24,000원. 오늘 물건들이 귀하요, 귀해. 바람이 불어서.
안녕하세요.
아, 그랬어요.
가격 어떻게 해요?
한 박스 13,000원.
13,000원? 아, 성대는 어떻게 해요?
성대 10,000원. 짜게 10,000원.
짜게 10,000원. 사장님, 저거 새우는 어떻게 하나요?
어?
저기 새우.
새우 10,000원.
25마리, 20마리 정도 되죠?
22마리.
22마리? 사장님, 맛조개 어떻게 하나요?
이거 4개가 15,000원이에요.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4개 이렇게 15,000원? 뭐지? 석화는 어떻게 하나요? 석화?
이거는 한 박스 15,000원.
박스에 15,000원?
85,000원.
한 이게 5kg?
어수한 3,000원.
아구 어떻게 돼요?
요거 20,000원. 오늘 최고 싸.
사장님, 낙지는 어떻게 하나요?
아, 낙지 오늘 무지하게 싸. 20,000원. 8마리.
8마리. 전복 9에서 이거 어떻게 해요?
자, 이거는 43,000원이요.
43,000원?
네.
9에서 10미 43,000원. 사장님, 7, 8미짜리 어떻게 해요? 55,000원?
도미랑 방어 하신 분, 도미랑 방어. 아직 잘 모르겠어요, 지금.
사장님, 오늘 북방 어떻게 되나요?
북방 지금 아직 안 들어왔고 일방만 있어요, 지금.
일방 몇 킬로짜리?
일방 한 4kg에서 한 6kg대 정도?
4kg에서 6kg요?
키로에 16,000, 아, 17,000원. 근데 지금 이제 많이 들어왔거든요, 한 번에. 그래서 지금이 조금 싸고요.
예.
시간이 좀 지날수록 가격이 조금씩 더 오를 거예요. 고추 같은 경우에 19,000원까지 올랐거든요. 17,000원, 16,000원으로 시작해서 19,000원까지 올랐었는데 지금이 17,000원에서 아직 안 올라가지고요.
는 어떻게 되나요, 오늘?
숭어요?
예.
오늘 개숭어 안 나와요. 참숭어가 나와요.
아, 안 나왔어요?
네.
아, 참숭어는요? 9,000원?
바로야.
참돔 어떻게 해요, 오늘?
15,000원. 2단계.
일산. 사장님, 오늘 강담도 어떻게 돼요?
예?
35,000원?
35,000원.
아.
있고요.
아, 농어는 어떻게 해요, 지금?
농어 양식 17,000짜리, 16,000짜리고. 17,000짜리는 3kg 이상. 2kg, 3kg 미만은 16,000원.
사장님, 오늘 가리비 어떻게 해요?
만원? 이거 병어 어떻게 하나요? 45,000원.
친구들 주고, 아니 사장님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잖아. 여기
이거 어떻게 파시나요, 이거?
23,000원이요. 얼음이 있어서 빼니까 살아있더라고. 그죠? 이게 죽은 게 아니라니까.
사장님, 참조기 이거 어떻게 하나요?
150마리짜리가 18만 원, 165미가 15만 원.
18만원. 사장님, 이거 갈치 어떻게 하나요?
이거 16만 5천 원.
16만 5천원. 몇 마리 정도 들어있는 거예요?
8마리.
8마리. 사지 좀 안 돼요.
7마리도 16만 5천 원.
사장님, 선배씨, 이거 어떻게 해요, 가격이? 키로에 8,000원?
3개 정도 올라가요.
3개 정도.
큰 거는 3개 넘. 이게 좀 더.
이거 우니는 어떻게 해요?
우니도 멕시코 거 16,000원.
아.
캐나다 건 21,000원.
사장님, 금태는 오늘 어떻게 하나요? 여기 앞에 있는 거.
그거는 2만 원 머리. 저 뒤에 거는 3만 원 머리.
사장님, 오늘 고등어 어떻게 하나요, 오늘?
대만이요 6,000원. 이건 8,000원.
쭈꾸미 어떻게 해요, 이거?
국산 5만원.
3kg에 5만원?
3kg 5만원.
홍가리비는 어떻게 해요? 5kg? 5kg에 33,000원. 사장님, 오늘 이거 꼬막 어떻게 하나요?
이거요 8만 원, 7만 5천 원.
이게 몇 킬로죠?
10kg입니다. 요거 7만 5천 원.
75,000원.
비지가 뭐 팔아서 이거 얼마냐?
사장님, 이거 새우가 이렇게 한 짝이 얼마예요? 이렇게?
8만 원이요.
8만원?
네.
와.
한 박스에 4만 원이에요.
한 박스에 4만원이요? 사장님, 해삼 15,000원이요?
네, 이제 3개 남았네요.
사장님, 멍게는 어떻게 해요?
멍게 13,000원.
13,000원? 사장님, 뿔소라 한 방 어떻게 해요? 이게 몇 킬로죠? 5kg? 5kg 35,000원. 사장님, 낙지 어떻게 하나요, 이거?
2만 원요.
8개 2만원. 사장님, 줄돔 이거 어떻게 해요?
그거 2만 원.
아구는요?
아구는 15,000원, 2만 원, 25,000원. 삼치가 오늘 엄청 좋아.
아, 좋네요.
5만 원.
사장님, 오늘 문어 어떻게 해요?
얘 18,000원 키로요. 말만 잘해 다 키로가. 사이즈가 크니까 얘기만 잘하시면 막 깎아줘.
키로에 18,000원?
예.
생태 어떻게 해요, 한 박스에?
18만 원.
18만 원. 이게 몇 마리 정도 들었죠?
20마리.
18만 원.
10,000원이요, 10,000원.
붕장어는 어떻게 하나요?
12,000원이 한 마리.
한 마리에 12,000원. 사장님, 랍스터 어떻게 해요?
이건 15,000원, 이거 25,000원.
이거 15,000원, 이거 25,000원. 이건 산 거. 이건 생거.
이건 살아있어도 25,000원. 이거 한 마리? 이거 1kg에 이거. 그냥 골라가요.